찬또하우스어서 오신 여러분들께 안녕하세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차원티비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찬원을 응원하기를 위한 구독을 누리세요. 오늘 아침에 가수 이찬원의 팬덤이 폭발하는가 같습니다. 팬들이 가수 이찬원에게부터 한 이쁜 장미꽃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농림축산식품부에서 온 사람들이 배송했습니다. 팬들이 농림축산식품부와 이찬원이 뭘 하냐고 물어봤습니다. 가수 이찬원이 울산 단독 콘서트를 찾은 팬들에게 장미 꽃다발을 선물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이찬원의 소속사 블리스가 이찬원에게 항상 응원해준 팬들이 바쁜데도 불구하고 이찬원의 콘서트에 찾아왔으니까 정말 감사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팬들에게 감사한 마음으로 장미꽃을 보냈다고 했습니다. 한편 농림축산식품부가 이찬원의 연말 행사가 예정됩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이찬원이 울산 단독 콘서트를 찾은 팬들에게 장미 꽃다발을 선물했다. 이번 이벤트는 농림축산식품부와 이찬원이 함께한 것으로 팬콘서트에서 꽃을 나누는 이벤트를 통해 코로나십구로 어려워진 국내 화훼농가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기획되었다. 앞서 이찬원은 지난 시월과 십일월에 서울 및 부산에서 첫 번째 팬콘서트 찬스 타임 찬즈 타임을 성료한 바 있다. 그는 공연마다 폭발적인 라이브 실력과 뛰어난 입담, 완벽한 비주얼을 뽐냈다. 또 그는 매번 콘서트마다 깜짝 팬 서비스를 준비하며 팬들을 설레게 하기도 했다. 이에 이찬원은 서울 공연을 통해 자작곡 팬송 참 좋은 날을 처음 공개해 팬들을 감동하게 했다. 이번 울산 공연에서는 팬들을 위해 로즈골드빛 장미꽃 다발을 준비해 공연장 출구에서 스태프가 일일이 장미꽃다발을 나눠준 것. 더욱이 꽃다발에는 꽃에는 힘이 있다라는 문구가 쓰여 있어 꽃을 통해 힘과 사랑을 전달하려는 이찬원의 진심이 보였다는 후문이다. 부케 챌린지는 작년 삼월 코로나십구 여파로 어려움을 겪는 화훼농가를 위한 꽃 소비 촉진 캠페인의 일환으로 유재석, 펭수 등 각계각층의 영향력 있는 유명인 칠십여 명이 릴레이로 꽃과 함께 응원 메시지를 전한 바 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코로나십구로 어려워진 국내 화훼농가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지난 삼 일 부케 챌린지 이천이십일을 쯔양을 시작으로 새롭게 진행하였다. 한편 이번 부케 챌린지는 쯔양, 광희, 라붐의 솔빈, 이원일 셰프 등 여러 유명인들이 동참해 코로나십구의 종식과 일상회복, 화훼농가를 돕기 위한 응원을 이어가고 있다.
여기까지 마무리입니다. 이 뉴스에 대해 무슨 생각할지 아래에서 코멘트를 남겨주세요. 영상을 좋아하시면 like 그리고 구독 누르시고 친구에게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V.